이번 영상은 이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당신의 애정운을 알아볼 수 있는 타로 운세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타로에서는 세 개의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당신이 바라는 애정운을 상상하며 가장 마음이 가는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하셨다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해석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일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의 솔로라면 연애운이 비교적 좋은 편이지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공존합니다. 이 시기 당신이 누군가를 먼저 좋아하게 되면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이 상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간다면 그 사람이 당신의 진의를 의심하게 되거나 당신을 경계하게 될 수 있습니다. 혹은 상대가 당신의 마음을 이용하려고 하면서 당신에게 괜한 위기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렇기에 당신은 누군가를 먼저 좋아하게 되면 상대에게 가볍게 친구처럼 다가가면서 친해지면 긍정적입니다. 그렇게 친구처럼 관계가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가까워질 수 있고 어느 정도 시점이 지나면 상대가 당신에게 이성적인 매력을 느끼게 되면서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누군가가 당신을 먼저 좋아하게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상대를 모르거나 사소하게 아는 정도일 수 있으나 상대는 당신을 비교적 오랜 시간 지켜봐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대는 당신을 좋아하는 마음을 비교적 오래 가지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상대는 당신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당신과 연인이 되면 제일 좋겠지만 친구가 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는 빠르면 삼월 중순 이후, 늦어도 사월 말 이전에 자신의 모습을 당신에게 본격적으로 드러낼 수 있겠습니다. 이 시기 당신이 커플이라면 현재 상대와 당신의 궁합은 비교적 좋은 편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장단점을 잘 알고 있는 관계이며 상대를 향한 애정이 큰 상태입니다.
하지만 상대가 가진 단점으로 인해 관계에 대한 고민도 가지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당신은 관계를 진지하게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의 단점이 사소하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거나 장점으로 인해 단점이 크게 다가오지 않는 경우라면 그 단점을 상대의 모습 중 하나로 인식하고 받아들이고 당신이 커버해준다는 생각을 하면 긍정적입니다. 당신이 그 단점을 계속 지적하고 고치려고 하면 관계는 위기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단점이 너무 커서 당신에게 큰 거슬림, 스트레스로 다가온다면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에 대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의 단점은 고쳐지지 않는 것일 가능성이 높고 단점을 계속 지적하게 되면 다툼이 커지며 그로 인해 당신의 스트레스만 커질 수 있는 관계일 수 있습니다. 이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이 솔로라면 당신의 연애운은 비교적 좋은 편이지만 장점과 단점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 당신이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 그 사람과는 오랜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운이 들어오겠습니다. 그렇기에 당신은 이 시기에 연애 상대를 고를 때는 평소보다 꼼꼼하거나 명확한 기준을 가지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사람, 너무 많은 기준을 두게 되면 좋은 운을 놓치면서 연애가 멀어지는 것은 물론 당신의 앞으로의 연애운이 꼬이며 곤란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 연애를 하면 결혼까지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이 시기는 일단 한번 만나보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당신도 상대를 좋아하고 상대도 당신을 좋아할 때 연애를 시작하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썸을 타거나 상대를 알아갈 때 당신은 동시에 여러 사람을 알아가려고 하는 것은 부정적이며 한 사람을 알아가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알아가는 과정에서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연애 생각이 없다면 상대와의 관계를 잘 정리한 이후 새로운 사람을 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당신의 관계가 꼬이고 당신의 평판이 나빠지며 올해의 연애운이 모두 꼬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신이 현재 연애를 하고 있을 때 별다른 변수 없이 현재의 흐름이 이어진다면 결혼까지도 가능하겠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상대의 매력을 잘 알고 있으며 상대의 소중함까지도 잘 알고 있는 관계일 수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변수가 생길 수 있는데 두 사람이 잠시 떨어져 있어야 하는 상황이 생기거나 둘 중 한 명에게 이성의 유혹이 강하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위기를 잘 넘기면 두 사람은 행복한 연애를 결혼으로 이어나갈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상대에게 큰 상처를 주고 관계가 끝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성의 유혹과 관련해서 상대에게 그런 일이 생기고 상대가 유혹에 넘어갔다면 당신은 두 번의 기회를 주지 않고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 번의 용서는 상대의 죄책감이나 미안함을 낮추면서 이후에 더 흔들릴 여지를 줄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유혹이 찾아왔다면 그 상대는 이미 당신과 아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고 당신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상대는 집요해질 수 있습니다. 동시에 그 유혹의 상대는 당신을 단순히 유의 상대로 생각할 뿐이고 연애, 결혼 생각은 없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 번을 선택한 당신. 이 시기 당신이 솔로라면 연애운이 비교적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현재의 흐름을 유지한다면 사소하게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찾아오겠지만 연애로 이어지기는 쉽지 않겠습니다. 누군가가 다가와도 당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일 수 있으며 당신이 마음을 두는 상대가 생기지 않거나 생긴다고 하더라도 상대가 당신에게 관심이 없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당신이 연애를 하고 싶다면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새롭거나 당신에게 낯선 것을 하기보다는 당신이 잘 아는 것, 잘 하는 것을 취미로 해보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이때 이 취미는 비교적 오프라인 활동인 것이 좋으며 온라인 활동이라면 매우 적극적으로 참여할 필요가 있습니다. 혹은 너무 멀지 않은 곳으로의 여행도 긍정적입니다. 특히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근거리, 대도시 여행이 좋은 시기이며 이 여행을 통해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연애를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당신이 연애 중이라면 상대와의 관계에 있어서 사소한 문제 혹은 곤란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과 상대 중 최근 환경이나 상황이 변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어떤 상황, 문제, 흐름이 생기면서 그것으로 인한 다툼이나 마찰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 문제, 상황, 흐름이 상대에게 생긴 것이라면 당신의 방식대로, 당신의 조언대로 상대가 해결하길 바라게 되면 마찰이 싸움이 되면서 관계가 크게 흔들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그 문제, 상황, 흐름이 당신에게 생긴 것이라면 상대에게 정보는 전달하고 흐름을 당신이 나서서 해결하면서 상대에게 조언이나 문제 해결을 바라지 않고 기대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대를 하게 되면 문제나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서 마찰이 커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